아산만권 주요 기업들 Ⅲ. 역세권 토지 전문 컨설턴트 남기경 부장 인스타그램 리친남드. LG화학 글로벌 화학산업의 리더. LG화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화학기업입니다. 당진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위치한 LG화학은 전 세계 화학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G화학의 글로벌 위상. LG화학은 다양한 화학제품을 제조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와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을 통해 더욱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석문 국가산업단지 내공장은 LG화학의 주요 생산 기지 중 하나로 첨단 기술과 연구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과 환경 보호. LG화학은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기업 경영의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친환경 제품 개발과 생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들의 노력은 LG화학을 글로벌 화학산업의 리더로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를 역으로 잡고 그 역에서 가까운 역세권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입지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